오늘 할 게임은 Army Training Obby라고 딱 봐도 아시겠죠? 군대 <laughs> 체험? 군대 체험 오비인데 지금 녹화를 제가 지금 두 번째예요. 이게 사실 어떻게 찍었냐면 말입니다. 제가 라디오 방송을 하다가 이걸 받았어요.
국방의 의무 축하해. 드디어 멋진 남자 되는 거야. 정신 좀 차리겠구나. 면회는 자주 가줄게. 해피포인트로 케이크 사갈게.
<laughs> 갑자기 게스트가 춤을 추는데?
좋아, 너무 행복해.
그래서 갑자기 생각난 김에 찍게 되었습니다. 오프닝 했으니까 그냥 가야지. 아이 진짜. 아이 벌써 세 번째예요 지금 세 번째. 아 정말. 일단 플레이는 두 번째지만. <clears throat> Movie Soldier, are you ready to train? Come on over the wire. 그냥 통과하라는 거겠죠. 원래 이거 기어서 통과하지 않나요? 유! 유! 됐어. 무난해. 여기서 제가 녹화했는데 렉이 걸리는 거예요. 뭐 올리브 같다 이런 막 말하고 그랬었는데 전에 했던 말이 기억이 나지 않아요. 전에 채팅에서 막 그 아재들이 군대 <laughs> 얘기하고 그랬는데 <laughs> 맞는 로프를 고르라네요. 맞아, 그거 얘기했었어. 솔저가 병장이었나요? 막 이런 거 얘기하면서. 유. 그때 보셨던 분 또 오셨네. 난 기억력이 나쁜가 보다. 중간이 아니었구나. 맞아. 저거 뭐지? 왼쪽 중간이면은 돼요. 이렇게 했는데 알고 보니 낚시였더라고요. 사실은 오른쪽입니다. 낚여가지고 내려갔던 기억이 있네요. <laughs> 애기처럼 한 거 그만두고 진흙이 들어가라네요? 진흙이 잔디? 잔디 같은 거 기분 탓인가? 지푸라기가 되게 많은데? 벽에 닿지 말라는 것 같아요. <laughs> 곧 가는 미필도 여기 있습니다. 팔강모요? <laughs> 맞아. 그 해병대 체험 캠프 얘기했거든요. 저 어렸을 때는, 지금은 그게 사고 때문에 많이 없어졌다고 들었는데 어렸을 때 그 뭐냐, 저는 그 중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 같은데 해병대 체험 캠프를 갔다 왔는데 막 거기서 해병대 노래도 외우게 시켰거든요. 노래 부르게. 그게 팔강모 사나이였어요. 아시는 분 계시나?
발광모 얼룩무늬 바다의 사나이. 근데 그거는 조교가, 이게 말하니까 생각나네. 조교가 뭐냐, 아! <laughs> 그냥 완전 그 있잖아요. 군인들이 소리치듯이 말하는 거. 그렇게 막 불러가지고 뭐라고 해야 되지? 음을 하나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냥 음이 다 똑같아 불러 알려주는데 대충 음을 알게 된 게 제가 지금 아까 부른 정도의 노래인데 어쨌든 원래 어떤 노래인지는 모르겠어요. 검푸른 파도 타고 우리는 간다 이거였던가. 내 조국 이 땅을 뭐 뭐 뭐 뭐 뭐 하고서 했는데 까먹었네. 산을 오르라는 것 같은데 여기서 <laughs> 머리가 커가지고 머리가 크고 점프력도 약해가지고 잘 안 올라가졌는데 잘 됐네요. 오, 수월한데 역시 두 번째 시도가 첫 번째보다 낫네요. 아, 제발! <laughs> 그거 외운 김에 군대 가자고? 아, 미치. <laughs> 지금 근데 여기 간접 체험하고 있잖아. 이거 로프 맙이죠. 원래는 그물이 밑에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그물이 없네요. 죽으면 사망이네. 이런 것도 했었어요. 외줄타기. 외줄타기도 했었단 말입니다. 해병대 체험 캠프에서 레펠 하강도 했었어요. 지금 욕하려고 아니야. 무슨 욕을 하니. 근데 어떻게 욕을 입에 담겠니. 이따 보자. <laughs> 맞아. 그 채팅에서 알려주시네. 그 레펠 하강 하다가 그때 제가 머리가 긴 편이었는데 머리를 묶었었는데 그 묶은 꽁지 머리가 레펠 하강을 하면서 바람에 쓸려가지고 밧줄에 낑긴 거예요. 근데 그 막 마찰 때문에 머리가 타가지고 끝부분이 잘라냈습니다. 그러면서 그 머리 탄 냄새 얘기를 했는데 어떤 분이 계란 썩은 내라고 했는데 <laughs> 계란 썩은 내를 최근에 맡아본 기억이 없어가지고 계란이 썩을 때까지 집에 있지 않거든요. 오늘도 계란 먹었는데 방금 계란 후라이에 베이컨 구워가지고 김하고 먹었거든요. 예수님 욕하는 분이 있어요. 아니요, 욕 안 합니다. 저 욕 안 해요. 욕 안 하는데 가끔 어렸을 때는 많이 했었죠. 엄청 어렸을 때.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는데 어쨌든. 오, 통나무. 이 통나무도 맞아. 통나무도 이건 얘기 안 했었는데 통나무도 목에 이고 그 협동한다고 막 머리에 막 그거 있잖아요. 들었다가 이었다가 막 하는 거 어깨에 지금. 그거 하는데 꼭 그 막 꼼수를 부린 애들이 있어가지고 불화를 자초했던. 너 왜 힘 제대로 안 주냐고 하면서 막 애들끼리 싸우고 보트도 <laughs> 머리에 이었어요. 보트. 고무보트 진짜 무거운 거 아세요? 들어보셨나? 고무보트? 진짜 무겁거든요. 진짜로 목뼈가 나가는 줄 알았어. 내가 이거 움직이면은 진짜 어떻게 잘못되겠구나 싶었어. 그런 거 할 때 힘 안 줬다고? 이런. 근데 안 끊겨요 이거? 화면 안 끊기세요? 괜찮아요? 부자다 계란이라니. 맞아, 요즘 계란 금계란이죠. 저번에 나한테 못생긴 놈이라, 아, 내가 못생긴 놈이라 했어? 기억도 안 나네. 이거 다행이다. 저번에 아까 녹화했던 거 끊겨가지고 지금 다시 하는 거거든. <laughs> 야. 통나무도 짱 무겁고 통나무보다 무거운 게 고무보트예요, 여러분. 아! 제 인생에서 진짜 잘못하면은 마우스 치워달라고요? 그럼 어떻게 이거 화면을 못 돌리는데? 여기다 해줄게, 여기. 진짜 잘못하면은 신체 어느 부분이 잘못되겠구나 싶었던 게 그때였어요. 그런 거를 군인분들은 맨날 느끼고 있겠지? <laughs> 맨날 하는 게 그런 거니까 진짜로 진짜로 약간 신체적인 위기를 느낀 게 그때가 최대였던 것 같아요. 최대. 펜스를 오르래요? 또 뭐 했었지? 기억이 안 나네. 요즘은 수련회 가서 뭐 하죠? 수련회랑 약간 비교가 안 되긴 한데 수련회도 힘들긴 했어. 그 PT 체조 짱 힘들잖아요. 미칠 것 같은데 일단 애들 하니까 따라 하겠는데 제 저질 체력이어가지고 진짜. 진짜. 여기 잘 죽어요, 여기. 맞아요. 그때도 제 마인드가 뭐였냐면, 아, 내가 돈 주고 왜 이런 걸 체험하고 있어야 되지? 이런 생각이었어요. 반항심 들고 막 그런데, 아, 진짜 학교를 고소하고 싶었어요. 진짜로. <laughs> 너무 힘들어서. <laughs> 일단 뭐 밤에 밤 빨리 자라고 하는 건 이해하겠어요. 단체 생활은 관리하기 힘드니까 애들이 그렇게 200명이 넘게 300명 넘게 막 있잖아요. 그건 이해가 가는데, 아, 왜 고생을 시키는 거야? 거기서 뭘 얻겠다고 진짜 돈 주고 왜 그런 체험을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그때 학부모님들이 단체로 반발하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클리어 했네요. <laughs> 이게 뭐라? <laughs> 아니 <laughs> 어? Barrack? 오, 클리어. 유. 군대에서 제일 힘든 게 행군하고 화생방이라고요? 어쨌든 짱 힘들겠죠. 화생방은 상상할 수조차 없어. 말하다 완료. <laughs> 이럴 수가.